이번 영상은 시청자분들의 대결 영상입니다. 시청자 티어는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집니다. 첫 도전 시 삼 부 리거이며 삼 연승 시 위 티어로 승격하게 됩니다. 단 삼 연패 시 강등 당하게 됩니다. 함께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정보에 있는 생방송으로 come on! 저서 왼쪽 팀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자, 이 부 리그 다시 일 승 도전입니다. 항상 포기를 모르는 사나이 배짱님의 레알 마드리드이십니다. 자, 오른쪽은 그를 상대로 저지할 뿐이죠. 만기님의 첼시입니다. 자, 드록바 양발 시즌이죠. 씨유 편의점 시즌. 자, 양팀 다 준비됐으니 이 부 첫 번째 도전 바로 갑니다. 자, 경기 가도록 할게요. 자, 이 부 리거 첫 번째 도전입니다. 도전자는 왼쪽에 보라색 유니폼 레알 마드리드 배짱님이시고요. 자, 오른쪽이 그 일 승을 저지할 뿐이죠. 자, 하얀색 유니폼 첼시 이십니다. 지금부터 멋진 경기 기대해봅니다. 자, 킥오프 하네요. 초반 분위기를 잡는 자 승리하리. 초반 삼십 분 매우 중요하죠.
오늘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울입니다. 좋은 위치. 저는 초반에 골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저는 항상 무조건 안 먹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먹히면 힘들어지니까. 자, 자신감 있는 슈팅인데 또 정확했어요. 유효타입니다. 유효타. 자, 지금도 카르발로 한번 중앙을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고 시작 자신감은 좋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좋습니다.
자, 이 시작을 잘 풀어내셔야 돼요. 정말 잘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다음 판에 이어가야겠죠. 그 분위기를.
초반 선수들 의욕적으로 적극적인 수비를 하는 건 좋은데 초반에 카드를 받는 건
흥을 그대로 쭉 가야겠죠. 자, 지금 원투 패스 하면서 공간을 찾으려는 레알이지만 뺏깁니다. 이러면 첼시의 역습이에요.
훌륭합니다.
달립니다. 에시안. 와, 심리전.
자, 이제 올려야죠.
자, 진짜 위험했다. 아무래도 드록바 있다 보니까 저 크로스에 대한 두려움이 없네요. 자신감 있게 올리신. 전방에 저런 스트라이커 있으면 든든하죠. 우선 올리고 보는 거죠. 해주겠지 이런 생각 들거든. 근데 전방에 펠레 있고 이러면 약간 머뭇거리게 되죠.
투입이 필요합니다.
야, 호날두 헤딩까지 까비. 자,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전반 초반입니다. 자, 보통 손 풀리려면 삼십 분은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그 이른 시간부터 이미 두 분 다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마치 손 풀려 있는 사람들이 게임하는 것처럼 굉장히 빠르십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죠.
야, 바로 쳐요. 자, 이거 준비 안 됐거든요.
프리킥 찬스입니다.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은 호날두입니다. 레알 선제골 나오네요. 야, 이거 첼시가 순간적으로 집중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 아차 싶어가지고 했는데 야, 키컨을 했음에도 들어갔네요. 약간의 운도 따라주긴 했는데 잘 찼네 본인이. 저거 아마 디디 같은 걸로 때렸으면 막혔을 것 같은데. 자, 우선 이른 시간 선제골을 성공시킨 레알 마드리드이십니다. 자, 이 부 리그 일 승 시작이 good입니다. 자, 우측 잘 봤고요. 중앙에 호날두 스트라이커가 사이드로 빠졌다. 그럼 이제 사이드 선수가 중앙을 커버 들어가겠죠. 지금처럼. 자, 뒤쪽 한번 빼봤지만 패스미스. 롱 패스가 쉽지가 않죠. 자, 아래쪽 달리는 페드로. 야, 이거 공간 났는데요? 자, 올리기만 하면 까비. 자, 거의 뭐 그냥 정석대로 크로스로 올리셨는데, 자, 램파드가 이걸 놓칩니다. 아쉽네요.
기회가 많이 오지
램파드.
자, 램파드예요. 자, 첼시의 공격 기회 크로스를 노리시네요, 이번에도. 야, 중앙 열리네요.
슛!
자, 파머 선수가 이걸 놓치네요. 첼시가 초반에 기회가 한 세 차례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야, 다 놓쳤어요.
뭐 슈팅을 할 수도 없.
다 놓쳤습니다. 이러면 이제 레알 마드리드 기회 한번 갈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란데스 센터백 출신입니다만 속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측면 수비도 가능합니다.
어, 진짜 전반까지만 올라가면은 두 번째 골 나올 확률도 아마 더 높-, 높으실 거예요,
아,
뭐 전천후 멀티 어,
지금처럼. 아, 키컨을 봤는데, 자, 이게 사람이 이런 실수들을 하죠.
좋습니다. 우리는 이 키퍼 믿고 그냥 뛰면 되겠는데요.
위로 가는 거 보면서 위로 차고, 밑으로 가는 거 보면서 밑으로 차고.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지금도 위로 가는 거 보면서 위로 차게 됐죠. 자, 전반 추가 시간 사 분. 사 분은 사실 이거 골 넣으라고 주는 시간이거든요. 시간 되게 길거든요. 근데 전반부터 사 분을 주네.
네, 아주 좋은 인터셉트죠.
미국 움직입니다. 태클로
자, 첼시 슈팅 한번 가능합니다, 이거.
에시안 공 잡습니다.
아, 이건 전반 끝나네요. 자, 이제 후반전 사십오 분이 정말 중요한 메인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앞서고 있는 건 오른쪽에 보라색 유니폼 레알 마드리드가 한 점을 첼시 상대로 앞서고 계십니다.
나왔는데요. 전반전과
후반전 사십오 분 남았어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감독 선수 다 후반전을 교체 선수 예상한 그런 시나리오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극초반에 골 나왔죠. 정말 극초반에. 그 골 때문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유리하게, 유리하게 가시는 거거든. 편안하게 가는 거고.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자, 이거는 온사이드인데요? 어, 자, 동점골 나옵니다.
득점합니다.
오히려 지금 급하게 올라가다가 뺏겨가지고 <laughs> 동점골 나왔어요, 지금.
수 없는 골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이거 음, 이러면 분위기가 바뀔 것 같은데요. 이제부터는 첼시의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치명적인 실수죠.
네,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전반 초반부터 이제 경기의 속도가 빨랐던 두 분인데 뺏기는 것도 그만큼 빠르네요, 둘 다. 올라갔다 뺏기고 올라갔다 뺏기고 이게 좀 무한대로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네, 다시 시야가 확보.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자, 뺏고 뺏기고 뺏고 뺏기고 이게 진짜 평소 경기보다 많이 나옵니다. 다른 분들 경기보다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속도가 빨라서 그런가? 근데 빠른 속도에 비해서 또 골은 또 많이 안 나오고. 자, 뚫어냅니다. 이거는 막아냈어요. 막아냈습니다, 수비수가. 자, 여기서 또 여기 뺏기면 안 돼요.
아, 실점 위기에서 바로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지금 첼시가 약간 자신감 붙기 시작하거든요. 계속 공이 본인 쪽에 오니까 지금도 안 쓰던 개인기들 갑자기 쓰고 시작하죠.
노력 대단합니다.
오늘 선수들 정말 많이 뛰는데요. 경기 막판까지
자, 심리전 나쁘지 않아요. 자, 압박 통하고요. 자, 중앙 쪽! 아, 아쉽네요, 비니시우스.
앞서 나가기 위해
저는 오히려 지-, 중앙에 지단을 주나 싶었는데, 자, 슈팅을 선택했어요.
자, 뺏겼습니다. 아, 상당히 팽팽한 흐름에서 선수들이 이제 긴장된 상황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슈팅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넣을 수 있는 선수인데, 자, 아쉽게도 결과적으로 좀 빗나갑니다.
조금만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팔 분입니다, 이제. 자, 첼시의 공격 기회.
측면에서 수비력도 좋고 특히 몸싸움이 상당히 좋은 리스 제임스인데요.
어, 진짜 위험한데, 방금 장면.
아, 지금은 수비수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야, 이거는 진짜 한 골 승부다. 한 골 승부. 진짜 한 골 나오면 못 따라가, 이거 제가 볼 때.
이걸 막아냈습니다.
이 정도면은 한 골 나오는 게 진짜 힘든 거야.
자, 왼발에 파머 파워슛 들어갑니다. 끝난 것 같은데요 이거. 자, 이제는 채, 이거 레알이 몰빵 해야 돼요 공격. 야, 여기서 파, 마키뇰이 뚫리네요 파워슛으로. 역시 첼시는 본체가 콜파머인가? 어, 진짜 답답할 때는 간결하게 하는 게 최고예요. 크로스나 이제 중거리 이렇게 파워슛 같은 거 날먹으로 한번 하는 게 이 마키뇰 뚫어주는 데 있어서 참 좋거든.
골 터졌습니다.
아오, 자, 오른쪽 열어냈고요.
자, 크로스 가야죠.
자, 슈팅 <laughs> 들어갑니다. 버저비터 때 동점골 나와요.
어.
연장 들고 갑니다. <laughs> 피구예요.
와.
야, 이 부담감, 이 부담감을 이겨내요 레알마드리드. 이 부담감을 이겨냅니다 스스로. 꽤나 두려웠을 텐데, 자, 이 부담감을 스스로 이겨냅니다. 자, 이러면 연장 전후반 십오 분씩 삼십 분 남았습니다. 자, 연장 들어갑니다. 오, 자, 이거 서로가 연장 집중력 이어가야 돼요. 자, 서로가 선수들도 체력 떨어지고 본인들도 집중력 떨어지거든요. 자, 라인 탔어요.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까비. 자, 작전 타임 나오는 첼시입니다. 공격진 변화인가요 이제? 야, 교체 선수 많은데요?
그리고
자, 우선 뭔가 변화를 줬는데 아마 공격진 변화겠죠. 자, 드록바 빠지네요. 드록바 빠지고 아마 루카쿠 들어올 것 같은데요. 아, 크레스포가 들어오네요. 전혀 다른 유형의 스트라이커입니다.
자, 이 키퍼 투입.
자, 확실히 연장을 끌고 온 건 레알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지금 좋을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이제 전방으로 무리한 패스하다 계속 잘리잖아요? 그러면 분위기는 다시 첼시 쪽 갑니다. 와, 또 파워슛이에요. 엔시앙입니다. 이렇게 하면 첼시 다시 앞서 나갑니다. 갑자기 마키뇰들이 이분은 파워슛을 다 뚫어내는데요? 와, 이것도 꽤나 어려운 슈팅 같은데 키퍼 넘기네. 야, 요러면 또 레알 마드리드가 자, 어렵게 풀어나갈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전 경기들도 그렇고 레알 마드리드가 경기를 힘들게 한 이유는 본인이 이제 패스를 상대방한테 급하게 하다가 뺏기는 거? 이것 때문에 지금 어, 상대 쪽에 어, 이분은 지금 십 슛 하려고 했는데 게이지 못 맞췄네요.
뚫어냈죠.
키퍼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십 슛 하신 거예요. 근데 미미, 미니맵을 제대로 보신 것 같진 않네요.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지금 레알 보시면 수비 잘해요. 은근 잘해요. 되게 잘 뺐어. 근데 전반까지 볼 배급이 너무 급해요. 자, 우선 동점골 다시 나옵니다. 호날두예요. 요것만 내가 볼 땐 신경 쓰면 오늘 승리에 엄청 가까워질 거예요. 뭐 수비 이런 문제가 아니고 지금은 레알 마드리드의 패스? 어, 후방에서 빌드업이죠. 후방에서 전방까지 패스하는 게 굉장히 급하고 디테일이 엄청 떨어집니다.
공반지
어, 어쨌든 이제 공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 골의 기회는 계속 나오기 때문에 어, 되게 좋아질 겁니다 아마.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파머의 파워슛 이번에도 들어갈 뻔했어요. 첼시는 파워슛 한 골 나오더니 재미 엄청 보시는데요 지금 갑자기.
엄청난 선방이
자, 남시간 팔 분! 구석으로 꽂혀가지고.
공 잡습니다.
자, 중앙 뚫렸죠? 아, 근데 커서가 위쪽으로 잡히네요. 지금은 호날두 주려고 했던 건데 우선 연결은 되고요. 오, 자, 이거는 파울인데요. 피케이인가요?
그래서 프리킥을 드디어 얻어냈습니다.
프리킥인가요? 프리킥? 라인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우선 퇴장이네요. 자, 이건 다이렉트 퇴장입니다. 케찹 받아라! 뿌직! 자, 퇴장입니다, 이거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시간이 거의 뭐 승차기 가기 직전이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데, 음, 좋지 않은 태클이에요.
레드카드를 꺼냈습니다.
좋지 않은 태클.
지금 위치는
이게 박스 아니었다면 경기 끝났거든요?
네.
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우선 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깥쪽이라 판정이 돼서 프리킥이에요.
레드카드의 위치 자체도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를 내줬습니다.
자, 퇴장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막바지니까 그나마 다행인데.
산초 받아줍니다.
자, 레알 스스로 믿으면 돼요. 본인 수비 잘하세요, 오늘. 수비 되게 잘합니다.
잘 활용하느냐가
오히려 평소보다도 수비 잘해요. 근데 이제 수비 잘하는 게 티가 안 나는 게 저 패스 때문에 잘 티가 안 나는 거예요. 자, 마지막 공격. 자, 호날두입니다. 자, 비니시우스. 어? 경기 끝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레알 마드리드 힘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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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 일 승을 챙겨갑니다, 다시.
아.
와, 여기서 숨 막혔거든요, 보면서. 와, 자, 이렇게 되면 <laughs> 레알 마드리드 일 승을 챙겨갑니다, 이거. 야, 다 끝난 경기를 어떻게든 꾸역꾸역 멱살 잡아가지고 연장 끌고 오더니만, 자, 이렇게 되면 일 승을 챙겨가시네요. 자, 두 분 다 수고했습니다.
아.
자, 두 분 다 우선 수고하셨습니다.